프로그래머가 가장 시작하기 좋은 언어 1위. 네.
업계 이모저모를 알아보는 잡다한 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잡다한 방에서는 저희가 뭐 다양한 산업계에 관련된 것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 첫 손님을 모셨습니다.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문혜빈입니다.
그래서 앱 개발자세요. 우리가 앱 개발에 대한 뭔가 환상을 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오늘 그것에 대한 모든 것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먼저 첫 번째 질문을 드리기 전에 제가 비전공자라고 들었어요.
네.
그러면 이 비전공자가 앱 개발자가 된 계기가 궁금하거든요.
저는 국어국문학을 전공을 했고요. 그리고 이중 전공으로 수학을 전공을 했는데, 처음에 이제 국어국문학과를 갈 때는 제가 뭐 글 쓰고 음악 해보겠다고 그렇게 해서 이제 국문과를 갔다가 4학년쯤 되니까 제가 음악으로 먹고 살 각이 안 보이는데 싶어갖고 뭘 할 때 재밌지 생각해보니까 만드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고 뭐가 있을까 하다가 개발을 하면 내가 좀 성격에 맞겠다 싶어서 개발자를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.
음. 음악. 그러면 비전공자로서의 불리함은 없는지도 궁금하거든요. 왜냐면 요새 워낙 다른 분야에서 이 앱 전공으로 뛰어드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.
비전공자로서의 불리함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개발자라는 직업은 이 사람의 진짜 실력이 더 중요한 직업이어서, 네, 이 사람이 전공을 했든 비전공을 했든 혹은 아예 대학을 나오지 않았든지 간에 내가 잘하고 있으면은 그냥 그 사람이 더 높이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직업인 것 같아요.
음, 실력이 짱이다.
네, 대신에 이제 전공자는 그만큼 관련된 공부를 대학에서 몇 년을 하고 왔을 테니까 그걸 이길 만큼의 그 노력을 본인이 해야겠죠.
<laughs> 음.
그럼 주로 어떤 전공의 학생들이 이제 개발자로 가는 거예요?
일단은 뭐 컴퓨터 과학, 컴퓨터 공학을 공부하신 분들이 네,
아, 컴공. 컴공. 컴공.
많고요. 전공자, 비전공자에 대한 얘기가 질문이 많은 것 같아요. 개발자의 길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이미 다른 전공을 해버리고 있었어서 네, 나 지금이라도 개발자 할 수 있나?
어, 맞아.
뭐 이런 고민들이 많아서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보고요.
음.
당장 저희 회사에는 그런 컴공 출신 분들보다 비전공자 출신 개발자가 더 많아요.
오.
희소식이네요.
<laughs>
네. 어떤 학교에서 어떤 걸 공부했느냐보다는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개발을 어떻게 하느냐가 더 중요한 직업이어서 충분히 다른 전공을 하다가도 도전해 볼 만한 일이다 생각합니다.
현재가
근데 그거는 좀 있는 것 같아요. 보통 개발자들한테 저 이제 프로그래밍을 공부하고 싶습니다. 어떤 언어로 시작하면 좋을까요? 할 때 프로그래머가 가장 시작하기 좋은 언어 1위 영어거든요.
영어요?
네. 그러니까 네.
진짜 그 English?
뭐, 의외네. 우리 뭐 파이썬, 뭐 C 언어 이러잖아요.
네. 파이썬, 뭐 C 언어 하기 전에 일단 영어거든요. 왜냐하면 영어가 왜 중요하냐면 오픈 소스 같은 걸 개발한다고 할 때 한국에 있는 누군가가 야, 이런 기능이 있으면 개발할 때 편하겠다 하고 이런 소스를 올려요. 오픈으로. 그러면은 미국에 있는 개발자가 야, 너가 만든 거 괜찮다. 근데 이런 기능 덧붙이면 좋겠는데 하고 이거 덧붙여봐
짱이다.
댓글 달아주고 좋아요 눌러주고.
하고 네.
Pull request라고 하는데 네, 이렇게 뭘 보내고 그럼 이게 기능이 더해지고 그래서 영어를 공부를 해야 내가 어떤 개발을 공부해 나가기가 계속 좋고 또 이제 다른 개발자들의 도움을 얻기도 훨씬 좋기 때문에 영어부터 공부를 하는 게
어느 정도로 영어를 해야 되나요?
어, 개발 문서를 보면은 읽고 이해할 수 있고 내가 질문이 생겼을 때 영작해서 올릴 수 있는 수준?
어, 영어를.
그러네.
네.
그거 되게 좋은 팁이다.
그치.
프로그래밍을 하려면 영어부터.
근데 수학은 되게
어,
프로그래밍을 하는데 영어와 수학 둘 중에 뭐가 더 중요하냐?
네.
그 사람이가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에 따라 좀 다를 수 있는 것 같은데 top을 갈 거면 당연히 수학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
난 탑을 갈 거다.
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야 되는.
그쵸? 네.
그럼 사실 야 3개 국어 다 잘해야 돼. 물리적이려면 국어 잘해야 되지.
그,
질문 올리려면 영어 잘해야 되지. 코딩하려면 수학 잘해야 되지.
<laughs> 그치.
그냥 똑똑해야 되네.
그럼 끝도 없지. 어. 하지만 수학과 영어를 봤을 때 영어를 그래도
아, 이래서 국영수가 중요한가 봐요. 근데 진짜 프로그래밍을 하는데 내가 만약 둘 중에 하나만 극단적으로 선택해야 된다 하면은 영어가 수학보다 더 유리할 것 같아요.
한다면, 영어가 사실 돈이 벌려야 먹고 사는데 또 지장이 없으니까 그거에 대한 거는.
네. 네. 네네. 일단 앱 개발자라는 직업은 어떤 회사에 속해서 일을 할 수도 있고, 프리랜서로 그냥 다른
프리랜서.
음,
사람들한테 뭔가 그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앱을 만들어주는 그런 프리랜서가 될 수도 있고, 또는 내 앱을 내가 개발해서 사업을 해보겠다.
네.
이런 여러 가지 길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. 일단 회사에 취업해서 연봉을 받는다고 하면은 연봉을 띄울 여지가 많은 직업인 것 같아요.
아,
네. 자기가 하기에 따라서 수요가 충분히 있는 직업군이다 보니까 얼마든지 연봉을 키워나갈 수 있는 직업인 것 같고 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가 부수익을 만들기에 좋다.
음. 음.
내가 이런 아이디어가 있을 때 나한테 원천 기술이 있으니까 그 아이디어를 그냥 그대로 만들어서 실행을 해서 수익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직업이다.
그러면 현재 직업에 대한 만족도는 좀 어떠세요?
저는 직업에 대한 만족도는 굉장히 높은 편인 것 같아요. 여러 가지.
장점이 많다, 직업 만족도가 높다고 해주셨는데 사실 저희가 드라마상으로 보는 앱 개발자들, 뭐 개발자들의 모습은 대부분 막 밤을 새고 다크서클 막 내려와 있고 이런 모습들 많이 보거든요.
네.
실제 워라밸은 좀 어떤가요?
그래서 사실 개발자가 아니어도 그 본인이 일하고 있는 환경에 따라서 좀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건 그렇죠.
그래서 모든 개발자가 일한다기보다는 오히려 그 진짜 워라밸 지키면서 일하기에도 좋은 직업인 것 같거든요.
오, 워라밸이 보장된다.
음,
근데 본인이 원하는 게 뭐냐에 따라서 뭐 나는 좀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벌고 열심히 성장하겠다 하는 게 목표인가, 나는 적당히 그 균형 잡힌 삶을 살겠다인가,
하고
음.
그리고 수요가 확실한 직업이기 때문에 개발자에 대한 수요가 많고 앞으로도 당분간은 계속 많아질 것 같아서 자기한테 어느 정도, 그러니까 구직자한테 어느 정도 힘이 있는 직업인 것 같고, 네.
수요가 많다고 하셨잖아요. 앱 개발에 대한. 그러면 앞으로 앱 개발자에 대한 전망이 좋다고 보시는 거예요?
그래서 앱 개발의 전망은 어떻냐고 물어본다면 뭐 확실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앱 개발이라는 게 결국 안드로이드 OS, iOS 위에서 돌아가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일이고, 근데 안드로이드랑 iOS가 영원할 거냐? 10년 뒤에 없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. 10년 뒤에 다른, 네, 뭐 핸드폰이 없어질 수도 있고요.
오, 섬뜩한 말이네요.
10년 뒤에.
그치, 그치.
오, 텔레파시?
네.
그러니까.
<laughs> 네, 뭐 <clears throat> 그런 시대가 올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개발자 자체는 그래도 좀 오래 갈 것 같다. 그리고 앱 개발을 하다가 다른 개발로 옮기는 게 뭐 불가능한 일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또 앱 자체에 대해서 그런 전망들도 많아요. 이제 앱은 점점점 더 죽어갈 거고 웹이 앱을 대체할 거다 이런 전망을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뭐 앱 개발만 물어보면은 꼭 밝다고는 할 수 없다.
음,
근데 개발은 다른 직업에 비해서 좀 밝은 편인 것 같다.
됐어. 그럼 앱 개발을 하다가 다른 개발로도 넘어가기가 좀 수월한 편인가요?
당장.
당장 저는 취업을 서버 개발자로 취업을 했고요. 서버 개발자로 취업을 해서 일을 하다가 회사에서 데이터 엔지니어링에 대한 수요가 있어서 저한테 이제 그런 일을 맡겼었고, 그래서 데이터 엔지니어링으로 몇 개월을 일하다가 다시 또 안드로이드 개발자를 회사에서 뽑고 있었는데, 그럼 제가 해볼 수 있지 않느냐 해서 또 changing해서 온 거라서 나중에 또 얼마든지 다른 데로 옮겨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
또 안드로이드랑 아이폰 간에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좀 계신 것 같아요.
어. 되게 들으면 들을수록 매력적인 직업인 것 같아요. 약간 자유도도 주어지면서, 그리고 요새 약간 그런 거에 대한 불만들 조금씩 있지 않을까 싶은데, 내가 했는데 그만큼의 어, 성취감을 못 얻을 때?
보수가 따라오지 않는 거? 성과나?
근데 이건 약간 성취감도 딱 드러나는 직업이기도 하고,
네.
그 말하는 내내
행복해 보이셔.
직업에 대한 <laughs> 행복도가 너무 높아.
만족도가 높아 보여. 만족도 높으시.
아, 네. 저는 직업에 대한 만족도는 진짜 좋은, 괜찮은 직업이라고 생각해요. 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